이번 문제는 알록달록 원형 숫자 찾기입니다. 단계별로 회전하는 숫자의 수가 최대 3개까지 증가합니다. 준비되셨나요? 바로 문제 1번 시작할까요?
찾으신 숫자는 댓글에 적어 정답과 비교해 보시길 바랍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다음 문제 2번 시작하겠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정답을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음 문제부터는 조금 더 어려워집니다.
다음 문제는 문제 3번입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정답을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제 4번 시작하겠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정답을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음 문제부터 숫자 배열이 변경됩니다. 다음 문제 5번 시작하겠습니다. 많이 찾으셨을까요? 여러분의 결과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풀어가는 재미가 더 커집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정답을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문제 6번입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정답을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음 문제부터는 조금 더 어려워집니다.
다음 문제 7번 나갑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정답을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마지막 문제 시작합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정답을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재미있는 문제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퀴즈의 모든 문제를 다 풀어보았습니다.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더 부탁드리며 항상 건강하세요. 지금까지 옐로우 퀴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